이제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해가 올라오고 있어요. 해가 올라오고 있어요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라남도 걷기협회 회장 맹환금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배추가 가면 갈수록 엄청 굉장히 크게 컸네요. 잘 컸네요. 오늘도 저하고 운동하면서 뛰면서 걸으면서 출발을 힘차게 한번 해보시게요. 몸 힘 빼시고요. 코로 숨을 쉬시고. 시청자 여러분, 몸을 힘을 빼세요. 팔이 옆구리를 스쳐갈 수 있도록 힘을 빼주시고 앞뒤로 젖어주시면 됩니다. 팔도 가볍게 이렇게 움직여 주시고요. 발바닥이 전체가 이렇게 발바닥 땅 지면에 땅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좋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몸을 힘을 빼시고요. 코로 두 번 마시고 내뱉으시고 발바닥 땅 지면에 뛸 때 발바닥이 전체가 닿을 수 있도록 사뿐사뿐 힘을 빼시고 뛰어주시면 됩니다. 힘을 빼셔야 됩니다. 힘을 내시면 결국은 부상이 올 수가 있어요. 몸을 힘 빼시고요. 코로 숨을 쉬어주시고. 날씨가 굉장히 아침에 쌀쌀하네요. 손이 시렵네요. 안녕하십니까. 몸을 힘을 빼주세요. 또 팔. 몸을 힘을 빼주셔야 됩니다. 코로 숨을 쉬어주시고요.